안녕하세요. 서울 강동구 천수암 선녀보살입니다. 2020년 경자년 새해에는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모든 소원하는 바를 이루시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다 해주시옵시고 구제중생 하울 적에 다 그죠? 실수 없는 제자로 다 존재하여 주시옵시고 그저 신령일전 촛불 밝힌 다 집집마다 가가 호호마다 다 그죠? 다 올라나. 양이 7월생이면은 지금 42이죠. 이제 경자년에는 42에 7년 정도 고생을 많이 하셨어요.
네.
7년 정도 그동안 고생을 했고 금전이 못 벌지는 않았다 그래요. 못 벌지는 않았고 사주가 불이란 말이야. 화, 목화, 토, 금수 오행으로 볼 때 우리 대주님은 세 번을 직업을 바꾸라 그랬어요. 그리고 두 가지 일을 해라. 두 가지 일을 해라. 이 사주에는 두 가지 일을 해야 된대. 아니면은 방송 일을 했어야 돼요. 방송 일을 했어야 되고, 그리고 우리 대주님은 올해 운이 별로 좋지 않다. 운이 올해는 좋지 않은데 전반기는 말하자면 길흉이라고 그러면 반은 그러니까 반흉, 반길 반흉이에요. 올해 전반기로 볼 때 노력은 하지만 먹고 사는 거는 문제 없지만 항상 밥 먹고 사는 건 문제가 없어요. 누가 도와줘도 도와주니까 귀인이 항상 귀인 문은 열려 있어요. 그런데 반길 반흉 중반기부터 괜찮아요. 올해 그러다 보면 돈도 만지고 귀인문이 열리고 그러다 보면 후반기에는 돈을 좀 만져요. 만지고 43살에 가서는 대운이 들어오니까 43살에서는 돈을 이제 많이 벌죠.
저 아는 동생이 여기를 소개를 해줘갖고 처음에 왔는데, 제가 그때 처음에 왔을 때는 여기 우측 골반이 좀 아팠었어요. 그리고 여기를 왔는데 이 쌤인가 기치료인가 그렇게 해갖고 이렇게 만져주셨는데 그 통증이 병원에 가도 안 잡힌 게 일단은 나아가지고, 그리고 몸이 좋아지니까는 그때부터는 잘 오지는 않았었어요. 몇 개월 정도는 제가 안 왔었는데 그러다가 저한테 조금 큰 일이 좀 생겼었어요. 그러니까 이사를 잘못 가가지고 그렇게 휩싸이 김밥 말리듯이 계속 그런 사건이 있었는데, 다른 데에서 제가 전에 이렇게 한 번, 두 번 갔던 데는 전화를 하면 그걸 못 잡아내더라고요. 이 쌤한테 전화를 드렸더니 그때 이사 잘못 갔다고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저는 급하니까 또 쌤이 이제 오셨더라고, 저희 집에. 그리고 집 상황 보고 이제 얘기해 주시고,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살면 안 되고 이사를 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이 쌤 좀 도움을 받고 이사도 하게 됐고, 그래서 저는 뭐 구타 그때 상황도 아니었고, 그 쌤이 조그맣게 해서 산에 가서 같이 그냥 치성을 한번 드리자. 그것 때문에 인연이 돼가지고 제가 이제 뭐 저 같은 경우에 이제 그 전에 안 다녀본 건 아니니까, 이걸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무슨 일이 생기면 쌤한테 전화를 해서 이런 일이 생기면 어떻게 해야 되나 이제 의논도 하고, 그래갖고 지금까지 다니게 된 거예요. 그 계기로. 제가 이제 몸이 좀 안 좋았었다 그랬잖아요. 병원에 가가지고 진단을 받아도 별로 딱히 그런 뭐 병명도 없고, 그냥 여기 이쪽이 손을 못 댈 정도로, 그러니까 옷만 스쳐도 아팠는데 한 기치료 제가 2번인가 3번 정도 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기치료를 한다 그래서 저는 좀 그런 거는 잘 안 믿는 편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원체 아프니까 그럼 이거라도 한번 해볼까? 그냥 처음에는 그런 마음에서 했는데 한 2번, 3번 받고 나서는 여기가 그냥 깨끗하게 그 통증이 사라져가지고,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이게 우연의 일치인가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 후로부터는 이 자리가 지금 아프지는 않아요. 한 3번 정도 받고 나니까 이 아픈 통증이 거짓말처럼 사라져가지고 이거 시간이 지나서 그러나 왜 자연치유가 돼서 그러나 처음엔 그랬는데 저 말고도 또 기치료 제가 받으러 오신 분을 봤거든요.
아이고, 아이고.
예, 한미대자 옳습니다. 다 몸으로 학기잡기 유마 사기치고 그런다 해. 부정살다 삼재살 부정살. 예, 인간 남녀 왕래 헐적에 네, 각성바지들 다 있는 곳에 왕래 헐적에 묻어두고 따라들은 부정이라고 계신 손. 사람들 많은 곳에 가가지고 부정이 들었어.
예.
부정이 들었어. 지금 부정이 들었어. 남의 조상이 우리
아,
부정이 들어가지고 보니까 머리 다리만 아픈 것이 아니고 다 몸이 지금 심장에도 이상이 왔네. 자, 만질 때 어때?
아파요.
여기도 아프지? 살짝 살짝 해도 얘 지금 여기도 부어있어.
아,
가슴에도 부어있어. 숨도 고르지 못하네. 숨도 못 쉴 정도로 통증이 있네.
예.
자, 크게 숨 쉬고 한번 딱 내뱉어 보세요. 아이고, 예. 아이고, 여기가.
생겨놓긴 안 아팠는데, 한 3일째 이렇게 막 어깨도 아프고 막,
아니, 지금 여기가 통증이 올 수밖에 없어요. 지금 여기. 그러니까 거기 이제 그런 데 다니지 마세요.
예.
다니지 마시고 지금 온 몸에 다 붙었어요.
아휴,
다 붙었어요. 그 피부정 있는 사람, 상문부정 있는 사람한테 가가지고 여러 사람 그 각성바지들 그 있는 데 가가지고 굉장히 지금 부정이 생일달이라 그래요. 이제 왔어요. 붓기가 지금 여기 빠질 거예요. 좀 이따.
예,
엄청 다리도 지금 부어있지만 얼굴이 많이 부어있어요.
예.
그런 데 가서 치료하지 마세요. 기계로 잘못 치료했다 사람 죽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허리가 말도 못하게 아파.
가만히 편안하게 아픈 거 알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숨 쉬세요. 편안하게 숨 쉬면서 자,
아우, 이쪽으로 다 왔나 봐. 이쪽 또 쑤시.
아, 그쪽이 아파요? 잠깐만 기다려요.
예.
아, 엄청 아팠었네 여기.
아이고, 말도 못해.
엄청 아팠네. 여기가 부기가 지금 엄청나요. 여기가 지금 엄청 부었어요. 얼굴이 호빵처럼 변했잖아. 아, 이제 마음대로 다리 내리네 이제. <laughs> 이제 안 아프구만. 옆으로 살짝 누우세요. 예? 예. 움직일 수 있나 보세요. 아, 편안해요?
예.
아이고, 편안하시구만.
만져서 자, 이렇게 만져서 내가 잡을 테니까 자, 천천히. 그렇지. 어때요? 통증이 어때요?
아휴, 너무 가벼워.
어때요? 그쵸?
날씬해진 것 같아.
<laughs> 무게가 많. 자, 힘 있나 없나 내가 시험해 볼게. 자, 이거 뜯을 수 있나? 자, 잡아보세요. 어이구, 힘 있네. 저쪽, 이제 왼쪽. 자. 아이고, 아이고, 그럼요.
날씬해진 것 같아.
자, 잡으세요. 어이구, 힘이 좋아졌다. 자, 저쪽. 아이고, 부축 안 할 테니까 혼자서 살짝 일어나 보세요. 어떤가? 아까 혼자 눕는 것도 힘들었죠?
아까
아이고, 좋아졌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할아버지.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